Good to Great는 지미 콜린스 짐 칼린즈가 저술한 경영 관련 도서로 뛰어난 기업이 어떻게 성장하고 지속적인 성과를 내는지에 대해 연구한 책입니다. 이 책은 11개 기업의 비교 연구를 통해 그들이 어떻게 뛰어난 기업으로 성장했는지를 설명합니다. 주요 요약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리더쉽. 탁월한 기업은 유능하고 겸손한 리더십을 갖추고 있으며 조직의 성장과 성과를 위해 기여합니다. 둘째, 진정한 인재 기업은 높은 수준의 인재를 모집하고 유지하여 지속적인 성장을 이룹니다. 셋째, 주요 비전과 목표가 뛰어난 기업은 명확하고 도전적인 장기 비전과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이를 달성하기 위해 헌신합니다. 넷째, 핵심 비즈니스 영역에 집중. 탁월한 기업은 자신들의 핵심 경쟁력 있는 분야에 집중하며 다른 영역은 제외하거나 혁신적인 방법으로 처리합니다. 다섯째, 실행력과 규율을 가진 성공적인 기업은 구체적인 계획과 체계적인 실행력을 가지고 있으며 자체 규율을 유지합니다. 이러한 원칙을 따르면 중요한 성장과 성과 개선을 이룰 수 있으며 좋은 기업이 뛰어난 기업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스타벅스는 Good to Great의 원칙을 따라 뛰어난 기업으로 인정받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이들이 뛰어난 기업으로 성장한 몇 가지 주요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리더쉽. 스타벅스는 창립자인 하워드 슐츠를 비롯하여 열정적이고 비전에 강한 리더십을 갖추었습니다. 그는 기업의 가치와 문화를 지향하며 직원들과 고객들에게 강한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진정한 인재. 스타벅스는 고객 경험을 개선하고 유지하기 위해 높은 수준의 인재를 모집하고 유지합니다. 탁월한 서비스와 친절한 직원들이 고객들에게 긍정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주요 비전과 목표. 스타벅스는 커피 문화의 전 세계적 확산과 고품질 커피 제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들에게 독특하고 일관된 경험을 제공하며 브랜드의 인지도와 충성도를 높입니다. 핵심 비즈니스 영역에 집중. 스타벅스는 커피와 관련된 제품과 서비스에 집중하여 경쟁력을 유지합니다. 또한 진입장벽이 높은 커피 산업에서 차별화된 전략을 통해 성장합니다. 스타벅스는 글로벌 시장에서 빠른 확장을 이루고 일관된 서비스와 품질을 제공하며 고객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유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스타벅스는 Good to Great의 원칙을 따라 꾸준히 성장하고 혁신하여 세계적으로 성공한 기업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뛰어난 기업으로 성장한 다른 사례들 중에서 몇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애플은 스티브 잡스의 비전과 창의력으로 인해 뛰어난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혁신적인 제품과 디자인, 고품질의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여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었습니다. 아마존은 제프 베조스 베조스의 창의력과 리더쉽 아래에서 성장한 세계 최대의 온라인 소매 기업입니다. 고객 중심의 접근 방식과 혁신적인 logistic 시스템으로 인해 빠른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구글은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에 의해 창립된 검색 엔진 회사로 시작하여 현재는 알파벳의 부문 중 하나로 다양한 온라인 서비스와 기술을 제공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빌 게이츠와 폴 앨런이 창립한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운영체제와 오피스 소프트웨어 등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 중 하나로 성장했습니다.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전기 자동차 및 에너지 기업으로 혁신적인 기술과 자동차 산업에서의 리더십으로 뛰어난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이러한 기업들은 각자의 분야에서 창의적인 비전과 리더쉽, 고품질 제품과 서비스, 고객 중심의 접근 방식 등을 바탕으로 성공적으로 성장하였으며 이들의 사례는 경영 분야에서 귀중한 교훈을 제공합니다.